프레디엔엠입니다. 제가 오늘 다함께 차차차를 해볼 건데요.
야, 여기서 그렇게 하면 좀, 야, 들어가서 안 되겠지?
자, 일단은 일단 셀파 셀파 학원이라는 데.
음, 저는 나,
자, 일단 소리가 들릴 겁니다. 저희한테는 안 들려요. <laughs> 왜 우리한테는 안 들리냐고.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야, 이놈아, 나 비제이 프레디맨이야.
이 미친 새끼야, 인지다.
야, 방송을 찍어 들어와서.
나는 비제이 꼼돌이로 했어.
꼼돌이.
아, 꼼돌이, 꼼돌이.
아유, 난 유튜브까지 인기가 많아.
안녕하세요.
구독자까지.
저는, 저는 이번에 새로 비제이 찍을 겁니다. 지금 공, 비제이 꼼돌이고요. 음, 제가 마크랑 프레디 그리고 차차차 이렇게 좀 핸드폰에 유명한 게임을 한번 올려볼 거예요.
꼼돌아, 빨랑 들어와.
뭐 멘붕 게임도 멘붕 게임도 좀 할 거고요. 어쨌든 부족한 게 많지만 감사드립니다. 일단 이렇게 찍고 일단 올려보자. 이거를 일단 이거 올리자. 계정이 됐고요.
소개하기냐?
응?
소개하기. 아이고. 어, 일단은
내가 비밀번호를 까먹지 않아서 다행이다.
자, 일단은 제가 보스까지 가보고 싶습니다. 자, 한번 해보죠.
야야.
자, 게임 부스트를 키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걸 다운받고 싶은 사람은 유튜브에 들어가서 제 이름을 쳐보세요.
개소리! 개소리입니다. 얘는 개예요.
다함께 차차차 쿠폰 번호 내가 알려줬어. 유튜브에 올렸어.
개. 에휴.
내가 유튜브에다 올렸으니까 어, 당신들도 다 올리세요. 어디 보자.
일단은 난, 야, 우리 서로 공유해주면서 할까?
그래. 유튜브에 계정을 선택해야 돼.
뭐,
안 돼. 와, 저 사람 센데? 겁나 세. 하지만 내 차차에는 못 당할걸?
야, 겁나 잘해.
이거 어떻게 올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가? 야, 이걸 어떻게 가? 어, 됐다. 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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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찍었다.
미치겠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새로운 유튜브를 올릴 겁니다. 제 유튜브 이름은 비제이 꿈, 꿈돌이고요. 음, 어쨌든 핸드폰 게임 여러 가지 올릴 테니까 많이 추천해주세요. 좋구독. <clears throat> 어쨌든 되게 되게 첫 녹화라서 좀 이상하겠지만 나중에는 좀 음, 나, 나아지겠죠. <laughs> 네, 첫인상 이쪽을 하고요. 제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 일단 이거
구독자 많이 올려.
아, 나 진짜 어차피 끝났다. 괜찮아. 끝났다.
재활용해야지. <laughs> 재활용해야지.
야, 재활용해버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 거고요. 나중에 다시 찍겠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